오늘은 김대식 국민의힘 선대위 대외협력본부장과 함께 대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김대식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네, 아이고 너무 반갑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반갑습니다. 예, 예.
자, 이제 일주일도 꺾어졌고 막 아마 유세 있고 하면은 바쁘게 또 지역에서 다니실 텐데 지금 전화를 어디서 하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 부산 사상구 지역구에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김문수 후보가 부산에 오셨다 가셨거든요.
네. 같이 다니셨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같이 다녔습니다. 예.
네, 같이 다니시면서 이게 뭐 같이 유세 벌이고 이제 시민들 만나고 하셨을 텐데 오늘 말씀하신 대로 김문수 후보가 주로 이제 피케이 지역 쭉 부산 경남 지역 쭉 돌다가 뭐 티케이 뭐 대구에서 마무리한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어차피 이제 김대식 의원님도 지역구 있어서 동행하셨는데 그거 분위기가 좀 어떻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오늘 열두 시 오십 분부터 이제 부산에서 집중 유세를 했고요.
네.
에, 김문수 후보는 이제 보수, 어, 본인이 단일 후보다.
네.
그리고 헌법 질서 회복, 그리고 민생 경제, 특히 이제 부산에 몇 가지 현안 문제가 있어요.
네.
예, 그런 공약, 그리고 경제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경제를 회생, 회생을 시키겠다 이런 걸 강조를 하셨고, 부산 지역 주민들의 이 오늘 보니까 굉장히 적극적인 호응을, 어, 이끌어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선거가 이제 일주일 앞으로 다가섰는데 중도 표심 이런 게 지금 쏠리기 시작하면서 부, 예, 예.
네. 음. 그런 분위기를 좀 느끼세요?
즉 작년에 우리가 이제 총선을 했잖아요.
사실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뭐 백석이 무너지냐 했을 때 지켜준 게 최후의 보루가 부산 경남 아니냐 그런 얘기도 나왔었거든요.
어, 그렇습니다. 그때보다는 지금 형편이 조금 좋은 것 같고 돌아다녀 보면은 그날 그때도 굉장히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가 우리가 지고 있다 이렇게 했는데 그때 제가 이제 우리가 부산 사상구가 낙동강 벨트거든요.
네. 네. 예, 예.
이제 부산의 사하, 사상, 북구, 강서 이렇게 이제 낙동강 벨트가 굉장히 어렵고 무너질 것이다 했는데 그래도 우리 부산 시민들이 열여덟 석 중에서 열일곱 석을 몰아줬단 말이죠.
음. 예. 그랬었죠. 예.
예, 예. 그래서, 어, 이 지금 부울경 지역은 이 보수의 제이 결집 흐름이, 에, 확실하게 나타나고 있다. 그런 것을 우리가 지금 체험하고 있습니다. 예.
네. 지금부터는 어젯밤 토론 조금 짚어볼게요. 마지막 토론이었는데요.
예, 예.
예상보다도 더 강도 높은 난타전 양상을 어, 보여줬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좀 진흙탕 싸움의 공약 정책 토론은 뒷전으로 밀렸다는 이런 지적도 나오고요. 김대식 의원님 보시기에 어제 토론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제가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봤는데 이 격한 공방이 있었지만 그래도 유권자 입장, 입장에서는 오히려 실체를 분별할 기회였다.
네. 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실체를 분별할 기회였다?
예, 예, 예.
예.
김문수 후보는 감정이 아닌 정책과 진실로 좀 대응을 했고, 상대 후보의 입장에서는 회피성 답변, 전형적인 말 바꾸기를 조목조목 지적하면서 중심을 좀 잡았지 않나, 지켰지 않나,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예.
네. 크게 보면은 뭐 저 상대방 후보가 회피성 답변으로 일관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고요.
음. 예, 예.
자, 어제 토론에서 김문수 후보가 어떤 점을 강조하나 이렇게 조금 살펴봤더니 뭐 이, 이런 거예요.
예.
이재명 독재국가를 만들어서는 안 된다. 이걸 이제 강조하면서 특히 뭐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방탄입법, 자신의 죄를 없애는 입법으로 삼권 분립 무력화시킨 나라를 어, 우리가 맞이할 수는 없다.
예.
민주주의를 지켜야 한다.
예.
이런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뭐 쭉 하시던 얘기인데 마지막 토론회에서도 또 하셨는데 이게 무슨 표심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세요?
네네. 그렇습니다. 결국은 이제 우리 국민들이 판단할 거고 유권자들이 판단하지 않겠어요.
예.
이제 그 책임에서 그렇게 조목조목 다시 리바이벌 시켜주면서 그 책임에서 자유로운가 아닌가, 이것은 우리 국민들이 좀 판단을 해달라는 그런 입장에서 김문수 후보가 그 판단 기준을 좀 명확히 에, 팩트별로 좀 제시하지 않았나, 에, 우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예,
그러니까 어쨌든 뭐 김문수 후보는 어 청렴 대 부패 이런 구도도 갖고 가고요. 둘 다 이제 경기지사를 지냈는데 일 잘하는 김문수와 예를 들어서 뭐 문제를 만드는 뭐 이재명 이런 식으로 또 주장을 하기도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럼 뭐 그런 것들이 유권자들에게 먹힌다고 보세요?
그렇습니다. 지금 가, 예. 그렇습니다. 같은 경기도지사를 했고, 그러면 이제 김문수 후보가 이루어냈던 실적, 이재명 후보가 이루어냈던 실적, 이것을 비교 분석을 하게 되면은 저는 우리 국민들이 판단을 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저야 뭐 우리 국민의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지만은 우리 국민들이 아주 위대한 국민들 아닙니까?
네.
요즘은 에스엔에스도 잘 발달됐고 매스컴을 통해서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우리 국민들이 그 정확한 팩트 중심으로 판단을 하고 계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두, 두 분이서 똑같이 경기지사를 했고, 그러면 경기지사, 김문수 후보가 경기지사 할 때는 어땠고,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경기지사 할 때는 어땠는지, 이것은 우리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우리 국민들이 잘 판단하리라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자, 그런데 반면에 이재명 후보는 김문수 후보를 가리켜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아바타다. 내란 세력이다.
예.
최소한 내란 비호 세력이다. 라고 주장하면서 윤석열 전 대통령은 사실상 김문수 후보의 상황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런 부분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그거는 좀 너무 우리 저 저는 이재명 후보가 아무리 이제 그 대선의 전쟁터라고 하더라도 너무 앞서가는 그거 아니냐. 김문수 후보는 비상계엄하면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킨 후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기가 직접 당했거든요.
저, 뭐 젊었을 때 얘기하시는 건가요?
당해봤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민주화 과정에서도 그랬고, 그래서 그때 이제 김문수 후보는 비상계엄 국무회의에 당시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네.
아, 그 참석하지 않은 장관이었고, 오히려 비상계엄 해제 국무회의에 참석을 했죠.
음. 네.
그래서 유권자를 혼란스럽게 하려는 의도적인 좀 프레임 씌우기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전 대통령 아바타라는 건 의도적인 프레임 씌우기다라고 지금 김대식 본부장님께서 말씀하신 거고요.
예, 예,
자, 그래서 어떤 질문을 이제 이재명 후보가 김문수 후보에게 했냐 하면 윤 전 대통령 사면할 거냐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뭐 김문수 후보는 뭐 지금 재판받고 있고 결론이 난 게 아니기 때문에 사면할 거냐 아니냐 이거는 지금 상황에 맞지 않는 질문이다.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재명 후보에게 재판 중인 사건에 대해 대통령 되면 자기가 혐의 받고 있는 거에 대해 셀프 사면할 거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예, 예, 예.
자, 이런 공방은 어떻게 보셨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사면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앞서서 이 사면한다, 뭐 셀프 사면한다, 이것은 너무 앞서가는 거고, 이 자체가 우리 국민들로 봐서는 교만이고 오만이다, 겸손치 못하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더 겸손한 마음으로 이 사면 이런 문제는 서로가 좀 대화를 해야 된다. 저는 이 두 분 다 이 조금 앞서가는 그런 내용이었다, 이렇게 보고, 김, 저, 이재명 후보가 이 그런 부분에 사면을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이건 아직까지 지금 대통령이 지금 되지 않는 상태에서 미리서 그거를 가정해서 이야기한다는 것은 우리 국민들을 좀 모독하는 거다.
네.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이 사면은 그때 가서 추후에 이야기해도 저는 충분한 시간이 있다.
예.
지금 이렇게 보고 우리 국민들을 너무 에, 좀 국민들의 그 의견, 국민들의 합의, 이것을 아, 도출해내야 될 그런 형편 아니냐, 이렇게 보고 저는 그런 부분은 너무 앞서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예,
자, 어저께 이제 뭐 후보자 토론회가 끝난 다음에요. 그 김문수 후보는 뭉쳐야지 민주주의 지키고 이길 수 있다.
예, 예,
뭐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보면 뭐 저, 저 이준석 후보에게 가면 사표가 되니까 나한테 표를 줘서 이기게 만들어달라 이런 약간 느낌의 저기 대선 토론회 이후 발언을 했고, 이재명 후보는 지지하지 않는 국민도 존중하고 아주 공평한 기회를 자기를 지지하지 않았던 국민들에게도 주겠다.
예,
어떻게 보면 나를 좀 믿어달라 이런 좋게 말하면 통합의 메시지를 보냈거든요. 이런 부분 이재명 후보의 통합의 메시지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예. 저는 이재명 후보가 됐든 김문수 후보가 됐든 나중에 이준석 후보가 됐든 지금 시대 정신은 국민 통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시대 정신은 국민 통합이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누가 되든 간에 지금 우리가 대한민국이 지금 사만 불 시대에서 딱 발목을 잡혀가면서 지금 제일 이, 이 더 한 발짝 앞을 내다보지 못하고 가는 길목에서 발목은 서로가 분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지금 보수와 진보의 분열, 그리고 이 지역적인 분열, 남녀 간의 분열, 이념 간의 분열, 이런 그 분열, 그리고 또 우리는 특히나 또 남북관계의 그 분열이 있는데, 이런 분열의 이 속에서는 우리가 선진국 대열에 결코 들어갈 수 없다.
네.
이 사회적인 이런 자본이 너무 지출이 많이 되지 않습니까? 이 분열에 대한.
네네.
그래서 누가 저는 정권을 잡더라도 이 사회 통합은 시대 정신에 맞게끔 저는 어, 가야 된다.
네.
이렇게 저는 보고 있는 거죠. 예.
자, 어제 토론회에서요. 이준석 후보 발러, 발언이 큰 논란, 파장을 빚고 있습니다. 자, 이제 민주노동당 권영국 후보에게 질문을 했지만 이재명 후보를 겨냥하는 그런 이제 질문이었는데 여성 신체 부위를 이제 언급을 했거든요.
예, 예, 예.
이제 뭐 사퇴 요구도 나오고 있고 뭐 시민단체에서 고발도 이어지고 있고, 우리 김대식 의원께서는 이런 그 이준석 후보의 이 발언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저는 공직 후보자로서 적절하지 못한 발언이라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책임과 품격을 가져야 될 인물이 선을 넘는 그런 발언을 하는 것은 그의 정치에 어떻게 보면은 저도 그랬고 많은 사람들이 큰 기대를 가졌던 사람으로서 저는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네.
다행히 오늘 이준석 후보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했죠.
네.
사과를 했지만 앞으로 아, 이준석 후보는 그리고 최연소 지금 대통령 후보이기 때문에 미래를 지향할 수 있는, 미래에 그래도 이준석이다 하는 그런 국민들의 기대감 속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발언이 나왔다는 것은 이준석 후보로 가서는 상당히 치명타다. 저는 이렇게 보고 어, 다행히 사과를 했기 때문에 에, 그런 부분은 앞으로는 아주 조심조심 해야 된다.
네. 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준석 후보에게는 상당한 마이너스다 이렇게 보고 계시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상당한 마이너스죠. 예, 예.
네. 자, 저희 그 부분은 이제 그렇고 어저께 이준석 후보하고 이재명 후보하고 두 분이 이렇게 공방을 하는 거 보니까 이재명 후보는 계엄 당일날 강남에서 술 먹다가 집에 가서 샤워하고 그리고 결국은 그걸 명시적으로 얘기하진 않았지만 거기에 담긴 뜻은 이 위중한 시기에 그러다가 결국은 그 표결에도 참여하지 못하지 않았느냐 뭐 이런 추궁도 있었고 반면에 이준석 후보는 이재명 후보 사법 리스크도 공격을 하면서 법인카드로 과일만 이천만 원 넘게 사용했다. 코끼리 키우냐 뭐 이런 표현도 썼는데 이재명 후보는 자신이 전혀 모르는 일이다. 엉터리 기소다. 이 공방은 어떻게 보셨어요?
그 이준석 후보가 이제 그 계엄 당일날 어떤 그 상황이었는지 저는 이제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에, 그러한 상황을 어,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저는 보고요.
네. 예, 예, 예.
이준석 후보도 뭐 정치인 한 사람으로서 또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어, 노력을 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이제 이준석 후보가 이재명 후보에게 그 질문했던 이런 내용은 지금 현재 이제 재판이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렇죠?
재판이 진행 중이고 그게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됐단 말이죠.
예.
그거는 이제 이제 나중에 이제 재판에서 충분하게 가려질 거고, 그게 이제 억울하다, 억울하지 않다, 알았다, 몰랐다, 이런 이제 공방이 지속되는데, 지금은 이제 모든 사람들이 지금 현재 그 수사 과정에서 하나하나가 이제 나타나니까 그런 질문을 했다, 이렇게 보고, 어제 저는 그 전체적인 맥락에서 본다고 하면은 좀 그 마지막 그 토론회였기 때문에 좀 더 그 정책적인 분야, 이런 분야로 좀 끌고 갔으면은 우리 국민들이 더 판단하기 쉬웠지 않느냐, 이렇게 좀 보는데, 좀 어, 전체 백 점을 놓고 본다면은 조금 아쉬움이 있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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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아쉬움 부분의 점수는 우리 국민들이 에, 평가를 해 주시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정책 토론이 부족해도 많이 부족했다. 아쉬웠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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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지금 이제 사전투표 시작으로부터 진짜 몇 시간 남지도 않았습니다. 자, 근데 어떻게 보면 이 차 단일화 시한이 오늘이었는데 뭐 아까 저 어떤 그 국민의힘 쪽 패널 말씀은 뭐 아니 지금도 불씨가 죽진 않았다 그랬는데 사실 뭐 김용태 비대위원장도 이준석 후보 입장 존중한다.
예, 예. 예.
이준석 후보도 단일화는 없다는 입장 계속 강조하고 있거든요. 우리 김대식 의원님 보시기에 단일화 불씨가 꺼졌습니까? 아직 불씨가 살아 있습니까?
저는 아직까지 살아있다고 봅니다. 오늘 밤 열두 시까지는 살아있다고 보는데 이게 이제 어떤 우리가 병법서를 보더라도 마지막 이게 전술이 벼랑 끝 전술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죠?
네네.
그래서 지금 이준석 후보는 그렇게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지요. 아, 이 단일화의 결정은 제로다.
네.
그렇지만 거꾸로 이야기하면은 제로가 이 다시 백 퍼센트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습니까?
그래서 단일화는 이게 정치공학이 아니라 국민과 열망의 민심에 따라 이루어진 것이라고 보고 저는 막판까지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예. 음. 네.
과거에 그 윤석열 후보하고 안철수 후보도 단일화도 그 사전투표 전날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금도 그 이 국민의 뜻이 단일화 쪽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만큼 마지막까지 우리 국민의힘 후보뿐만 아니라 우리 에, 선대위에서도 이 끈을 놓-, 놓으면 안 됩니다.
네. 예. 음.
결국 단일화는 우리 보수 우파 그리고 국민들이 또 만들어 주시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래서 끝까지 인내를 하고 마지막까지 호랑이가 토끼를 잡을 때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듯이 우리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막판 단일화에 이런 그것을 이루어내야 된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저녁 여섯 시 이십 분인 요 상황에서도 김대식 본부장님 이제 막판 단일화 가능성은 끝까지 추구를 해야 된다는 취지로 말씀하셨고요. 자, 그게 이제 그래 뭐 현실적으로 보면 그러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그렇습니다. 예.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자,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삼자 구도로도 이길 수 있다는 얘기를 며칠 전에 했고요.
예, 예.
그러면서 국민의힘 내에서 지난 총선에 부산 수영구 사례를 언급하는 분들도 있고 삼자 구도에서도 이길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세요?
예, 예. 그, 저, 김용태 비대위원장 이야기는 하나의 자신감이죠.
네.
자신감인데, 김문수 후보,
단일화가 더 좋긴 하지만 삼자 구도로 가도 이길 수 있다. 이런 건가요?
그거는 이제 하나의 이제 자신감으로 보는데, 저는 그 마지막까지 그 고삐를 놓-, 놓치면, 놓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고, 지금 이제 그 상당히 지금 이 김문수 후보의 여론조사 추이를 보면은 이게 상승세가 뚜렷하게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에, 부산의 뭐 수영구도 마찬가지였고, 뭐 결국은 이준석 지역구에서도 마찬가지였잖아요. 그죠?
네네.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하면은 이 하나의 자신감을 가지고 해야 되지만은 삼자 구도에서도 우리는 어, 지역별 맞춤형 공약 그리고 승부 이걸 보는데 내일부터는 아마 만약에, 만약에 에, 단일화가 실패됐을 경우에는 어떤 전략이냐 이 있, 있느냐면은 국민들이 그렇게 할 거예요.
예. 음. 예. 네.
이준석을 찍으면 이재명이 된다. 이런 이 구도로 갈 수도 있어요.
세 글자로 준찍명이라 그러더라고요.
그 준찍명, 예, 이 준석이를 찍으면은 <laughs> 이재명한테 간다.
예. 예. 성, 성, 그래도 성은 붙여주시죠.
예.
이준석 후보.
예, 이준석, 예, 이준석 후보를 찍으면은 이재명 후보가 당선된다.
예. 예. 이재명. 예.
이러한 이것이 벌써부터 지금 카톡이나 이런 데로 에스엔에스 쪽으로 돌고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예, 예.
네. 자, 민주당 대표 지냈던 손학규 전 대표, 이낙연 전 대표, 총리도 지내셨죠. 김문수 후보 지지 선언했습니다. 이낙연 전 총리는 괴물 독재국가 출현 막아야 한다 뭐 했는데 민주당에서는 강력히 비난하면서 파급력은 없을 거다 이렇게 평가절하하고 있습니다. 자, 김대식 의원님 보시기에 손학규, 이낙연 전 대표의 어떤 지지 선언이 실제로 도움이 되리라고 보세요?
그 도움이 되고 안 되고 이런 차원을 떠나서 상징성이죠.
네.
네, 상징성이고 현재 당과 현, 저, 저 선대위 차원에서 이제 공식적 접촉 이렇게 하면서 이 손학규 전 대표나 이낙연 전 총리가 이제 합류를 했지 않습니까?
네네.
이거는 표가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 된다는 게 아니라 이게 상징성에 저는 기인한다 이렇게 봅니다.
음.
이게 이 김문수 후보의 장작불이 화력을 확 다해서 좀 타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은 주위에 그 잡목들이 와서 또 스스로 타는 거거든요.
네네.
그냥 이런 그걸 볼 때 상징성으로 보면은 아, 뭔가 이게 김문수 후보 쪽으로 모이네 이렇게 하면은 표를 찍지 않겠다.
음.
민주당도 싫고 국민의힘도 싫은 이런 분들이 아, 가능성이 있어? 그러면 나도 투표장에 가야지. 이러한 그 것이 저는 이 좀 밴드웨건 효과의 효과를 좀 나타낼 수 있다.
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두 분의 어떤 상징성을 보시는 거네요.
그래 마지막까지 예예 마지막까지 뜻을 함께할 분들이 저는 점점점 계속 지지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선거에는 어째 지게작대기 하나도 필요한데 한 표 한 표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예. 음.
그 빗방울이 모여서 어, 냇가가 되고 냇가가 모여서 강이 되고 강이 모여서 바다가 되듯이 한 표 한 표가 소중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자, 국민의힘이 윤상현 의원을 공동선대위원장 임명하자 친한계 인사들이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그래서 임명 철회했다고 제가 이제 그, 그 보도에서 봤는데 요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용광로냐 아니면은 또 아주 민감하게 중도층이 민감해야 할 수 있는 거는 조금 돌다리도 두드려야 되냐, 어느 쪽으로 가야 됩니까?
저하고 이제 저도 윤상현 의원하고 친한데, 윤상현 의원 무슨 선대위에 어떤 무슨 공동 선대위원장을 맡은 안 맡은 무슨 그거 관계가 있겠어요.
예. 근데 친한계 의원들은 중도층 표심의 부정적 영향이다 이거거든요.
사실은 친한계 위원들이, 예, 그래서 저는 후보가 윤상현 의원을 인정하고 윤상현 의원이 후보를 인정하면 됐지.
네.
이 시기에 조금 아니 서로가 좀, 좀 불필요한 이런 부분은 좀 안 해도 됐을 건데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그래서 모든 이제 다소 혼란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은 대선에서는 어떤 걸 따지고 여보 조건을 따지고 이래서는 안 됩니다. 전부 총력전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다 전력을 쏟아 부어야 할 시점에 이런 더 이상의 내분은 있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윤상현 의원도 그 뭐 대기정을 하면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네네.
굳이 뭐 여기에 들어오지 않아도 된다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뭐 선대위 뭐 위원장 겸 뭐, 뭐 본부장 이런 걸 맡고 있지만은 대협력본부장 타이틀이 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타이틀이 뭐 그리 중요하냐? 네.
타이틀이 뭐 중요합니까? 여기에 뭐 역사에 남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 않습니까?
음.
이 선대위인데.
역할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습니다. 역할이 하는 게 중요하지. 저는 뭐, 그 윤상현 의원도 굳이 뭐 저는 뭐, 어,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지 않아도 충분히 저는 자기 역할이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이제 사전투표 내일하고 모레 이틀 동안 하는데 김문수 후보가 며칠 전에 사전투표 하십시오. 저도 사전투표 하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뭐 약간 부정선거 음모론 이런 프레임에 좀 있었던 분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그걸 명확히 했다고 이제 보고 있는데 사전투표 장소가 어딘가를 봤더니 이재명 후보의 지역구인 인천 계양에서 한다고 밝혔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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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배경이 뭘까요?
그렇습니다. 계양은 이재명 후보가 저 이십이 대 총선 지역구지요.
네.
계양을이니까.
네네.
그게 상징적인 공간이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사전투표를 한다는 것은 그 후보의 책임 정치에 대한 정면 도전이고 또 여론조사의 이제 블랙아웃 기간 아니겠습니까?
네. 정면 대결을 피하지 않겠다.
그렇죠. 이재명 후보의 지역구부터 뒤집기를 시도해서 골든 크로스를 한번 만들어내보자.
음. 아.
그런 의지와 국민께 보내는 강력한 하나의 메시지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거기서 인천 계양에서 대역전의 서막을 한번 열어보자.
예. 예. 네.
예, 그거를 아, 저 후보가 직접 몸소 보여드리겠다는 하나의 의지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전쟁으로 치면 적의 심장부에서 시작을 해서 대역전극의 발판을 마련하겠다. 뭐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고요.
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장수는 장수는 적진에 뛰어들어야 호랑이를 잡는 거죠.
네.
예.
그렇죠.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간다. 이런 취지 말씀이시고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이제 육 일 남았고요. 내일이 되면 오 일 남은 게 됩니다. 정말 다음 주 화요일이 본선거.
예, 예.
사실 지금 이제 선거가 내일 시작되는 겁니다. 이게 사전 투표율 보면은 거의 절반 가까이 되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내일, 내일, 예, 예, 예.
자, 남은 기간 대선 승패 관건은 무엇이 될 거라고 보시는지, 이를 위해 국민의힘은 어떻게 총력을 기울여야 된다고 보십니까?
지금 막판 변수는 결집이냐 피로감이냐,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그러니까 부동층의 막판 결심이 어디로 흐르느냐, 그리고 이제 이재명 후보에 대한 피로감이 얼마나 표심 이탈로 연결되느냐, 이게 저는 핵심이라고 저는 봐요.
네네. 음. 네.
김문수 후보는 그래서 일관성 있는 책임 도덕성에서 이 후보보다 비교 우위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자, 이제 김문수 정권이냐 이재명 정권이냐, 이것을 분명히 우리 국민들이 판단할 수 있도록 비교를 해줘야 되고 비교 우위에 있다 하는 것을 분명한 점에서 마지막 남은 마흔여덟 시간의 승부처가 저는 될 것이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진인사 대천명을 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진인사 대천명. 그 말씀까지 오늘 듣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김대식 국민의힘 선대위 대외협력본부장이었습니다. 의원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